다음부터 쎄쎄쎄 사건 아시죠? 여기 생각나야 돼요. 자, 첫 번째는 뭐예요, 이게? 세비려고 하고 있다. 두 번째, 세비어서 달아나고 있다. 세 번째, 세빈 후 삼 개월이 지났다. 이게 쎄쎄쎄 사건입니다. 자, 이게 마지막 내용이에요. 자, 자력구제 할 수 있다는 게. 그러면 아까 점유권의 뜻이 뭐라 그랬죠? 점유권의 뜻이 두 시간 동안 피를 토하면서 설명했는데, 자, 그러면 앞에 다시 갈까요? 이백이십일 페이지로 다시 오세요. 이백이십일 페이지. 이백이십일 했어요? 자, 그럼 거기에 아까 점유권이란 점유권의 의 뭐였죠? 뭘 불문하고? 본권 유무를 불문하고 물건에 대한 사실상의 지배를 보호하는 권리라 그랬는데 그 여백에 쓸만한 공간이 되죠. 아, 그럼 거기에 총 여섯 가지 내용을 씁시다. 여섯 가지 내용. 이 여섯 가지 내용을 다음 주까지 꼭 외워가지고 오셔야 돼요. 그렇게 해야 점유제도가 파악하기 쉬워져요. 자, 첫 번째. 첫 번째. 뭘 쓸까요? 아, 유리한 점유로 봐준다. 유리한 점유로 봐준다. 이걸 기억하는 겁니다. 유리한 점유로 봐준다. 다음 두 번째, 과실 취득할 수 있다. 과실을 취득할 수 있다. 과실 취득할 수 있다. 썼어요? 다음 세 번째, 현존 이익 한도 내에서 반환하면 된다. 현존 이익 한도 내에서 반환하면 된다. 현존 이익 한도 내에서 반환하면 된다. 썼어요? 그 다음에 비용 상환 청구할 수 있다. 비용 상환 청구할 수 있다. 비용 상환 청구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물권적 청구권 행사할 수 있다. 물권적 청구권 행사할 수 있다. 물권적 청구권 행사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자력구제권 행사할 수 있다. 자력구제권 행사할 수 있다.
자, 이렇게 여섯 가지를 꼭 외우자는 겁니다. 자, 여러분 쓴 거 이제 확인해 봅시다. 첫 번째, 아, 유리한 점유로 봐준다. 두 번째, 아, 과실 취득할 수 있다. 세 번째, 현존이익 한도내에서 반환하면 된다. 그 다음 네 번째, 아, 비용상환 청구할 수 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물권적 청구권 행사할 수 있다. 여섯 번째, 자력구제권 행사할 수 있다. 자력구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칠 번 보세요. 자, 첫 번째 내용이 뭐라고요? 아, 이게 이제 점유권의 기본이에요. 점유권의 완전 기본이에요. 어, 그러니까 아까 점유권의 뜻이 뭘 불문하고, 어, 본권 유무를 불문하고 물건에 대한 사실상의 지배를 보호하는 권리. 그러니까 점유권은 이 사람에게 소유권 있나 없나 이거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물건을 지배하고 있기만 하면 여섯 가지 내용으로 다 보호를 해준다는 거예요. 첫 번째가 무슨 점유로 봐준다는 거죠? 유리한 점유로 봐준다는 겁니다. 점유를 하고 있으면 어떤 점유로 추정해준다 그랬죠? 그거 외우는 거예요. 이제 유리한 점유로 봐준다 그랬으니까 그 뒤에 있는 내용을 이제 하나씩 생각해서 끼워 맞추면 돼요. 무슨 점유로 추정해준다 그랬죠? 자주, 평온, 공연, 선의 점유로 추정해준다는 겁니다. 다시 자주, 평온, 공연, 선의, 인 점유로, 선의 점유로 추정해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무엇은 추정되지 않는다. 무과실. 두 번째, 뭘 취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과실 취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점유자이기만 하면, 선의 점유자이기만 하면 본권이 있든지 없든지 상관없이 뭘 취득할 수 있도록 해서, 과실을 취득할 수 있도록 해서 사실상 지배하는 사람 보호해 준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무슨 한도에서 반환하면 돼요? 현존이익 한도에서 반환하면 되죠. 설사 점유자의 책임 있는 사유로 점유물이 멸실되거나 훼손이 되어도 무슨 점유자이기만 하면, 선의이면서 자주점유자이기만 하면 무슨 한도 내에서 현존이익 한도 내에서 반환하도록 해서 점유를 하고 있는 사람 보호를 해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뭘 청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비용상환 청구할 수 있다는 거죠. 대신 비용상환 청구권은 본권이 있든지 없든지 상관없이 선의 야기 불문하고 포인트입니다. 선의 야기 불문하고 점유물에 필요비를 들였다, 유익비를 들였다면 각각 회복자, 소유자에게 비용상환 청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자, 그리고 점유권에 대한, 점유권도 물권이니까 물권에 대한 침해가 생긴 거예요. 그러면 뭐 할 수 있다? 어, 물권적 청구권 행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점유, 점유권에 대해서 침탈행위가 진행 중이다. 침탈행위가 완료됐지만 새로운 점유가 확립되기 전이다. 그러면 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력구제. 요 여섯 가지를 꼭 외우지 않은 겁니다. 외울 수 있겠어요? 자, 그럼 손 꼽아서 한번 해봐요. 첫 번째, 아, 유리한 점유로 봐준다. 두 번째, 과실 취득할 수 있다. 세 번째, 현존이익 한도에서 반환하면 된다. 네 번째, 비용상환 청구할 수 있다. 다섯 번째, 물권적 청구권 행사할 수 있다. 여섯 번째, 자력구제권 행사할 수 있다. 자, 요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소유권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소유권. 아, 소유권은 제가 군데군데서 이미 다 설명을 해버렸어요. 이백이십칠 페이지 볼까요? 이백이십칠 페이지. 이백이십칠 페이지 찾았어요? 자, 그러면 칠 번 봅시다.
아, 물권 개념 설명할 때 제가 이 그림을 그렸는데요. 이 사람이 건물을 새롭게 신축을 했어요. 아, 그러면 신축한 이 건물에 대해서 갑이 소유권 취득하죠. 종전에 없던 소유권이라는 권리가 처음 생긴 거니까 이런 건 무슨 취득이라고 한다? 원시 취득. 갑이 이 건물을 가지고 사용할 수도 있고 수익할 수도 있고 처분할 수도 있다, 있다 그랬어요. 소유권이라는 게 이런 건 권리라고 합니다. 권리. 일정한 이익을 향유하기 위해서 법이 인정한 힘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 연결 정도만 할 수 있으면 되겠어요. 소유권이라는 건 뭐라고 한다? 권리. 사용 수익 처분은 권리의 내용을 이루는 개개의 법률상의 힘이다. 그래서 이건 권능이라고 말합니다. 어, 뭐라고 표현한다고요? 권능. 권능. 다음 소유권은 권리 중에서 얘는 물권인가요? 채권인가요? 왜 물권이죠? 사람이 물건을 직접 어, 지배하는 권리니까. 사람이 물건을 직접 지배하는 권리니까 소유권은 당연히 물권이다, 채권이다. 물권. 그다음 이걸 일정한 가치에 따라서 나눌 수 있다 그랬죠. 사용 수익과 관계된 가치를 사용가치라고 하고 처분하면, 교환하면 돈이 얼마나 되느냐, 이게 교환가치인 거예요. 소유자 갑은 사용가치, 교환가치를 다 지배하죠. 이런 소유권의 특징을 전면성이라고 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그 건물 같은 거 소유할 수 있죠. 건물 소유할 수 있고 토지도 소유할 수 있죠. 동산 소유할 수 있죠. 동산. 음, 그 문제를 하나 맞춰봅시다. 아파트 분양권은 소유권의 대상이 될 수 있다. O예요, X예요? 아파트 분양권은 소유권의 대상이 될 수 있다. 다시, 아파트 분양권은 소유권의 대상이 될 수 있다. O예요, X예요? 이건 X예요. 아파트는 소유권의 대상이 될 수 있다. 그건 맞죠? 아파트는 소유권의 대상이 될 수 있어요? 아파트 분양권은 소유권의 대상이 될 수 있다. 얘는 X, X. 좀 차이가 있는데 뭔 차이가 있을까요? 자, 그러니까 아파트, 그러니까 물건이죠. 그러니까 물건에 대해서는 소유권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아파트 분양권, 권 그랬으니까 얘는 권리예요. 그러니까 권리에 대해서는 소유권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이걸 하나 기억합시다. 소유권의 뜻을 써보죠. 소유권의 뜻. 자, 그 옆에 옆에다 씁시다. 양가로 일 번 소유권의 의의. 소유권의 의의 찾았어요? 땡땡 하시고 어, 법률의 범위 내에서 법률의 범위 내에서 법률의 범위 내에서 물건을 직접 사용, 수익, 처분할 수 있는 권리. 법률의 범위 내에서 물건을 직접 사용, 수익, 처분할 수 있는 권리. 자, 그렇게 쓰셨어요? 아, 그렇게 쓴 건 그 조문을 기초해서 이렇게 개념을 정의한 건데요. 위에 가시면 이백십일 조가 있죠. 어, 이백십일 조 한번 읽어봅시다. 소유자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소유자는 자, 먼저 권리 동그라미 하시고 소유권은 권리라는 거죠. 권리 밑에다 쓰면 되겠네요. 권리인데 물권이다, 채권이다. 물권, 물권. 그리고 사용수익 처분을 위주로 할까요? 사용수익 처분. 거기다 뭘 쓰면 될까요? 이건 소유권의 내용을 이루는 개개의 법률상의 힘이니까 얘는 뭘 쓰면 되죠? 권능이라고 쓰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소유권은 권리고 사용수익 처분은 권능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이백십일 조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한 자는 뭘까요? 아, 이백십일 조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한 자는 뭐죠? 한자, 딱 한 자. 아, 그 단어가 뭐냐면 소유물의 물이에요. 물. 소유물의 물. 그러니까 물 동그라미 하고 그다음 뭘 써야 되냐면 물건, 물건. 그러니까 하나 꼭 외웁니다. 소유권의 객체는 뭐에 한한다? 물건에 한한다는 겁니다. 다시 소유권의 객체는 뭐에 한한다? 물건에 한한다. 쓰지 마시고 밑에 있어요. 양가로 이 번의 밑에 양가로 이 번 찾았어요? 자, 거기 소유권의 객체는 물건에 한한다 밑줄 하시고 소유권의 객체는 물건에 한한다. 그래서 오른쪽에 채권과 같은 뭐에 대해서는 권리에 대해서는 소유권이 성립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겁니다. 꼭 잘 외웁니다. 소유권의 객체, 소유권의 대상은 뭐에 한한다? 물건에 한한다는 겁니다. 지금 칠 번 다시 볼까요? 이제 나는 아파트 세 채가 있어. 이거 말이 돼요 안 돼요? 나 아파트 세 채가 있어. 말이 돼요 안 돼요? 되죠? 아파트 세 채를 소유하고 있다. 아파트 세 채를 점유하고 있다. 이렇게 어, 말이 되잖아요. 그 다음에 나 아파트 분양권 세 개가 있어. 말이 돼요 안 돼요? 말 안 돼요? 나 아파트 분양권 세 개 있어. 이렇게 말 되죠? 분양권 세 개 있다니까 이번에 하나 팔았어. 하나 팔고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니 하나 살래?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 분양권 세 개를 가지고 있어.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아파트 세 채를 가지고 있다. 이게 이제 아파트 세 채를 소유하고 있다 이런 뜻이고, 그다음 더 나가서 들어가 살고 있으면 점유도 하고 있다 이런 뜻인 거예요. 근데 우리가 내가 분양권 세 개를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 있죠. 이때 가지고 있다는 건 소유하고 있다는 뜻이 아니에요. 분양권을 분양권 세 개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때 가지고 있다는 건 소유하고 있다는 뜻이 아니고 점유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점유. 그리고 그 물건을 사실상 지배할 때는 이제 점유라고 말하고 권리와 같은 걸 사실상 행사하고 있을 땐 준점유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아파트 분양권 세 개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할 때 그 가지고 있다는 건 점유하고 있다는 뜻이야. 정확하게는 준점유를 하고 있다는 뜻인 겁니다. 소유하고 있다고 말하지 않는다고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소유권의 객체는 오로지 뭐에 한한다? 물건에 한하기 때문에. 다시 정리하면 소유권의 객체는 뭐에 한한다? 물건에 한하고 권리에 대해서는 절대 소유권이 성립할 수 있다 없다? 없고, 물, 권리를 가지고 있다면 그 가지고 있는 건 소유하고 있다고 말하지 않고 뭐하고 있다고 말한다는 거예요? 점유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한다는 겁니다. 이해하겠죠? 자, 밑에 내려와서 토지 소유권의 범위인데요. 조문 한 번만 읽어보면 되겠습니다. 토지 소유권의 범위 같이 읽어보겠어요. 토지의 소유권은 같이 읽습니다. 시작. 토지의 소유권은 정당한 이익 있는 범위 내에서 토지의 상하에 미친다. 미친다 동그라미 하시고, 미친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미친다.
영향을 준다는 거죠. 영향을 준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영향을 준다는 건 효력이 있다는 뜻이죠. 효력이 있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미친다는 거죠. 미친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영향을 준다는 거고, 영향을 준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효력이 있다는 거. 효력이 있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미친다는 거죠. 맴맴맴 돌잖아요. 여기서 미친다는 건 뭐냐면 토지 소유자의 소유라는 뜻입니다. 미친다 밑에다가 토지 소유자의 소유. 토지 소유자의 소유. 음, 그러면 이때 어, 갑이 토지 소유자예요. 밑에 토지 소유권의 범위는 정당한 이익이 있는 범위 내에서 토지 어디에 미친다? 상하에 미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요 지상 공간에 있는 물건, 그다음에 지표 공간에 있는 물건, 지하 공간에 있는 물건은 다 원칙적으로 누구의 소유라는 거예요? 토지 소유자의 소유라는 겁니다. 그러면 시험에 아주 쉬운 문제인데요. 토지 소유권의 범위에는 제한이 없다. O예요, X예요? 토지 소유권의 범위에는 제한이 없다. 오엑스, X죠, X. 무슨 범위 내에서? 정당한 이익이 있는 범위 내에서. 이렇게 뭐 우주 끝까지 땅 밑에까지 뭐 내 땅이다 이렇게 내 물건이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정당한 이익이 있는 범위 내에서니까 개발 가능한 범위 내에서 어, 토지 소유권의 범위가 정해지는 겁니다. 다시 뭐의 범위 내에서? 정당한 이익이 있는 범위 내에서 어, 토지 상하에 미치는 겁니다. 여기까지 해두고 좀 쉬었다가요. 그 뒤에 걸 먼저 하도록 하겠어요. 선점 습득 발견 조금 쉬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